자, Solid Edit 문제 중에 자, 5월달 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CAT 1급에서는 자, 이렇게 3D 형상을 미리 제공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에 맞게끔 수정을 하라고 해요. 자, 평면도 상태에서 치수를 확인해 줍니다. 자, 치수를 확인해 줬을 때, 자, 120, 옆에는 110. 자, 여기 중심까지 거리가 자, 57, 옆에는 42. 자, 이 중에서 저희가 수정해야 되는 부분, 자, 120 부분이죠. 자, 중심에서 왼쪽까지는 자, 맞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을 자, 안으로 5만큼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자, 이 평평한 부분을 안쪽으로 넣으면 되죠. 자, 간격 띄우기 기능을 사용해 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다른 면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정면도 보겠습니다. 자, 정면도에서도 치수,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다 해주는 거예요. 자, 26에 자, 여기 중심까지 높이, 자, 이 36. 자, 중심에서 꼭대기까지 높이 61. 위에 105, 17. 자, 57. 그 다음 반지름 8, 반지름 21. 자, 이런 식으로 각 치수들을 전부 다 확인해 주신 다음 자, 틀린 것만 수정해 주면 되는 거예요. 자, 맞는 치수는 다 지웁니다. 자, 그럼 정면도에서 수정할 거는 여기 각도, 회전 기능으로 자, 4도만큼 기울이면 되고, 자, 여기 구멍 뚫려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구멍 뚫린 부분은 자, Solid Edit 중에 간격 띄우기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윗부분은 또 이것도 바닥면을 간격 띄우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우측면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측면도에서는 각도를 확인해 줬을 때, 자, 75도, 자, 여기는 수정할 게 없습니다. 자, 그럼 1번 문제는 자, 여기 115, 그 다음 17, 그 다음 반지름 13, 그리고 자, 각도 110도짜리. 자, 4개만 수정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 4개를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4개를 전부 다 수정을 해놓고 나면 자, 문제에 자, 체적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체적. 자, 아까 작업했던 곳으로 잠깐 돌아와 보면 자, 체적 구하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체적 구하는 명령은 자, 밑에 나와 있어요. 자, MASSP, 자, massprob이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자, MASSP 엔터 친 다음에 자, 객체를 선택한 다음 엔터를 쳐주시면 이렇게 체적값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얘는 100mm짜리 정육면체였습니다. 자, 그럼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을 해준 값. 자, 이렇게 자, 체적값이 나오는 거죠. 자, 체적값 구하는 거는 massprop 명령을 실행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solid edit 명령 이용해 가지고 이런 형상을 수정을 해주고, 그 다음 MASSP enter, 자, 이렇게 객체 선택하고 엔터를 쳐줘서 자, 체적값을 구하는 것까지. 자, 이게 첫 번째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배점 기준은 자, 이 1번 문제를 풀었을 경우에 자, 15점을 줍니다. 네, 별거 안 되는 것 같지만 자, 요거까지 정확하게 맞춰줘야 자, 이 2번 문제까지 갈 수 있으니까요. 자, 이 1번 자, solid 형상 수정하고 자, 체적 구하는 것까지 자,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